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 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문경새재 명물 가운데 하나였던 제일 관문 성벽 옆 큰 소나무가 고사했습니다. 이 소나무는 문경새재 제일 관문 왼쪽 옆 산마루에 있는 수령 수백 년의 적송입니다. 예전 방송에서 송출을 마칠 때 애국가의 배경 화면이 됐던 남산 위의 저 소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나무는 이 년 전부터 잎이 마르는 등 고사 조짐이 보였습니다. 바위 위에 뿌리를 내린 탓에 잦은 비로 뿌리를 덮고 있던 흙이 쓸려나가면서 수세가 약해졌습니다. 특히 나무 원뿌리 위에 새로 난 뿌리가 덮이면서 양분 흡수를 방해해 당국이 새로 난 뿌리를 제거하는 등 긴급 처방을 했으나 살리지 못했습니다. 민주당 대구시당과 경북도당은 십삼 일 대구시와 경북도의 광복절 경축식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과 대구시의 동대구역 앞 광장 박정희 광장 명명 반대 등을 이유로 내걸었습니다. 대구시는 십사 일 동대구역 앞 광장에서 박정희 광장 표지판 제막식을 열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정의당, 녹색당 등 다섯 개 야당과 박정희 우상화 사업 반대 범시민 운동본부는 맞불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 일제강점기 경북 안동을 배경으로 하는 실경 뮤지컬 왕의 나라 시즌 삼 공연이 광복 팔십 주년을 한 해 앞두고 안동 탈춤공원 특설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공연은 십오 일부터 십칠 일 오후 여덟 시 시작합니다. 왕의 나라 시즌 삼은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광복을 맞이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오십일 년간의 격변기 속에 안동의 독립운동가들이 이루고자 했던 삶과 이를 위해 걸었던 길을 재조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 중인 안동시 지역화폐 연계 페이백 제도에 따라 입장료 오천 원을 내면 지역상품권 오천 원권으로 전액 돌려줍니다. 이동채 전 에코프로그룹 회장이 광복절 특별 사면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에코프로그룹은 이 전 회장의 사면으로 오너 부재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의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는 삼 년여 만에 복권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삼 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서민생계형 형사범, 경제인, 전직 주요 공직자, 정치인 등 천이백십구 명에 대해 특별 사면, 감형, 복권을 단행하는 안을 재가했습니다. 정부는 여객 화물 운송업, 생계형 어업, 운전면허 등 행정제재 대상자 총 사십일만 칠천이백육십 명에 대해서는 특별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사면 효력은 십오 일 오전 영 시부터 발생합니다.
대구시의 성서소각장 이, 삼 호기 개보수 추진에 인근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십삼 일 성서지역발전회는 입장문을 내고 지금도 악취로 인해 많은 주민이 고통받고 있다. 소각장 개보수를 하면 주민들이 더욱 심각한 악취와 유해물질로 피해를 볼 것이라며 주민 의견을 무시하는 대구시의 행정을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현재 성서소각장 일 호기의 처리 용량을 하루 이백 톤에서 삼백육십 톤으로 늘리는 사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삼 호기 보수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은행에서 지점장에게 흉기를 휘두른 팔십 대 할머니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십삼 일 대구 남부경찰서에 따르면 이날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쯤 남구 이천동의 한 은행에서 팔십 대 A씨가 지점장 B씨와 대화하던 중 소지하고 있던 흉기를 꺼내 휘둘렀습니다. 얼굴에 상처를 입은 B씨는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습니다. A씨는 현장에서 특수상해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십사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